우리는 민족 중흥에 역사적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났다 조상의 빛난 어른 오늘의 되살려 안으로 자주 독립의 자세를 확립하고 밖으로 인류 공영에 이바지할 때다 이에 우리의 나갈 바를 밝혀 그대 지표로 삼는다 성실한 마음과 튼튼한 몸으로 학문과 기술을 배우고 익히며, 사고난 저마다의 소질을 개발하고, 우리의 처지를 야채의 발판으로 삼아 창조의 힘과 개척의 정신을 기른다. 공익과 질서를 앞세우며, 능률과 실질을 숭상하고, 경영와 시의의 뿌리박은 상부 상조의 전통을 이어받아. 명랑하고 따뜻한 협동정신을 붙들어둔다 우리의 창의와 협력을 바탕으로 나라가 발전하며 나라의 윤성이 나의 발전의 근본임을 깨달아 자유와 권리에 따르는 책임과 의무를 다하며 스스로 국가건설에 참여하고 봉사하는 국민정신을 드높인다 광복 민주 정신의 투철한 애국애족이 우리의 삶의 길이며 자유 세계의 이상을 실현하는 기반이다. 길이 후손에 물려줄 영광된 통일 조국의 앞날을 내다보며 신념과 금지를 지닌 금면한 국민으로서 민족의 슬기를 모아 줄기찬 노력으로 새 역사를 창 2018년 12월 5일 대통령 박정희 국민교육 헌장 정신을 계승하자. 계승하자. 국민교육 헌장 정신을 드높이자. 드높이자. 감사합니다. 박수.